2026년 상반기 계좌의 운명을 결정할 미국과 중국 포트폴리오, 새롭게 이름을 올린 대장주를 지금 공개합니다. 먼저 미국 포트폴리오에서는 하우멧 에어로스페이스가 신규 편입되었습니다. 항공 엔진 수요를 넘어 AI 데이터 센터 가동을 위한 가스터빈 부품까지 독점하며 에너지 인프라의 숨은 강자로 떠올랐죠. 기존 대장주인 알파벳은 3.3%의 수익을 내며 반독점 규제 완화 기대감을 이어가고 있고, 엔비디아는 소폭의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 중이지만 블랙웰 실적 가시성을 바탕으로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8.7%라는 견고한 수익률을 기록 중인 아마존 역시 관세 우려를 뚫고 고성장 중입니다. 중국은 춘절 대이동을 겨냥해 라인업을 대폭 수정했습니다. 여행 대장주 트립닷컴과 시티지면세점이 전격 편입되었는데요. 무비자 정책과 하이난 무관세 혜택이 내수 소비의 기폭제가 될 전망입니다. 반면 그동안 자리를 지켰던 중신증권은 이번에 포트폴리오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금융주보다는 실질적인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소비주로 화력을 집중하기 위해서죠. 한편 텐센트는 무려 66.8%라는 압도적인 수익률을 기록하며 전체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미국은 AI 하드웨어, 중국은 춘절 소비주. 이 새로운 전략이 2026년의 승부처입니다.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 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